택배 배달하는 거야?
택배 하나야?
응. 아, 참. 무좀 까먹었어. 엄마가 트림도 안 시켜주면서 말은 많다? 그치? 야,
지금 잔뜩 짜증났어. 트림이나 시켜.
엄마가 자기 너 트림도 안 시켜주고 밥도 안 주고
뭘 트림도 안, 밥도 안 줘.
말만 많지.
며칠 됐다고 이런 스킬이 <laughs> 생겼어.
잘 먹고 있어?
조용해서 뭐 하고 있나 했더니 노련하게 밥 먹이고 있네요.
응.
잘 먹고 있어?
맛있게 먹고 있어.
응, 그래요?
저녁 공주님을 만나러 가볼까요? 어둠 속으로 점점 들어갑니다.
해봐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엄마가 이러고 지금 여기 피나는 거 봐봐.
내가 다 했는데 나 진짜 나 진짜 서글프다.
100번 잘해도 한 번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렇게 많이 아파?
야, 진짜.
아프겠다. 얌전한, 얌전한이네, 얌전한. 얌전한 우리 아가. 아빠랑 뽀뽀.
<laughs> 저리 치우랬는데?
똘똘이, 똘똘이 우리 아가. 아빠랑 뽀뽀.
저리 치우래.
잠꾸러기. 응?
자, 아무래도 나한테 엄마 하는 것 같아, 엄마.
하고?
엄마 하는 것 같다고, 엄마. 아, 이러고 우는 것 같지 않아?
난 벌써 아빠라고 몇 번 들었는데.
응. 진짜. 엄마 하는 것 같지 않아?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빠가 뭐지? 하는 표정 지어가지고 나보러 완전 개해받아 이럴 줄 알았는데.
내가 오버하는 것처럼 해서 얘기를 안 했는데 내가 몇 번 들었어. 아빠.
그럴 것 같아.
아, 그치, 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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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근데 아빠 또 일찍 들어가면 안 돼.
이거 무슨 아빠 아빠 지금 응애응애 하고 있는데.
아, 근데 진짜야. 아빠, 아빠 했어.
아, 하지 마.
응애응애 하는데 이거 인정해.
어, 그래.
근데 기억하는 것만 3번이야.
아,
<laughs> 진짜 기억하는 거 이렇게 했단 말이야.
<laughs> 뻥치지 마.
아, 응애할 때는 안 해. 이거 아니야. 이렇게 했어.